우리는 무엇으로 행복해지는가? 김명수 저자는 IBK기업은행에서 31년간 근무하며 2011년 7월 만 55세에 제주지점장을 마지막으로 명예퇴직했습니다. 현재는 지음경영법인 창업상담회사에서 경영 컨설턴트로 활동하며 예비 창업자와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의 경영 문제 해결을 돕고 있습니다. 은행 재직 중 IMF 외환위기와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며 인생의 불확실성과 진정한 행복의 의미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개인주의가 확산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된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행복의 의미를 되찾고 실천 방법을 제시하는 행복 탐구서입니다. 행복이 멀리 있는 특별한 무엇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순간들에서 발견할 수 있으며 의식적인 선택과 꾸준한 실천을 통해 만들어갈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자기 성찰의 힘 마이너스 행복은 타인이 아닌 나로부터 시작된다. 감사의 습관 마이너스 감사는 행복의 시작이다. 좋은 인간관계의 비밀 마이너스 하버드 대학교 80년 연구 결과. 건강과 행복의 등식 마이너스 건강 행복, 행복 건강. 복식호흡의 치유력 마이너스 스스로를 치유하는 시간. 스마트폰 사용의 지혜 마이너스 디지털 시대의 행복관리법. 고통이 주는 선물 마이너스 고통은 우리를 고귀하게 만든다. 외로움의 정체 마이너스 외로움은 사회적 배고픔이다. 일상의 소중함 마이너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찾는 행복. 현재에 집중하는 삶 마이너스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다. 저자의 31년 인생 경험과 위기 극복 스토리가 담긴 실용적 가이드. 이론이 아닌 직접 실천하고 검증한 구체적인 방법들 제시한다. 현대인의 현실적 고민 스마트폰, 외로움, 일상 등에 대한 해답 제시한다.